지금까지 가짜만 드셨습니다. 마트에서 사는 간장, 고추장, 된장. 그중 진짜 전통식품이 얼마나 될까요? 놀랍게도 열 개 중 여덟 개는 가짜장입니다. 먼저 간장부터 봅시다. 라벨에 산 분해 간장, 조미간장이라고 써있으면 이건 콩을 띄운 게 아니라 화학약품으로 녹인 겁니다. 진짜 간장은 원재료에 메주, 소금, 물 이 세 가지만 들어갑니다. 표기도 한식간장 혹은 양조간장으로 표시돼요. 이게 바로 진짜입니다. 된장은 더 교묘합니다. 원재료에 메주 천일 년만 표기돼 있는 게 진짜이며 재래식 또는 전통식품 인증 마크가 있어야 하고요. 혼합이라고 돼 있으면 탈지대두, 액상과당이 섞인 가짜예요. 메주와 소금으로만 만든 진짜 된장이라면 향이 깊고 짠맛이 부드럽습니다. 고추장은 더 충격입니다. 진짜 고추장은 고춧가루 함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며 원재료명 첫 번째나 두 번째에 고춧가루가 적혀 있습니다. 전통식품 표시나 전통 고추장 문구가 들어가면 진짜입니다. 가짜 고추장은 고춧가루 함량이 십 퍼센트 미만이며 고춧가루 대신 물엿, 색소, 조미료가 잔뜩 들어갑니다. 원재료 첫 줄에 물엿이나 액상과당이 나오면 백 퍼센트 가짜입니다. 가짜는 단맛은 강한데 고추향은 거의 없고 색도 탁해집니다. 마트에서 장사할 때 이 문장 꼭 확인하세요. 오늘 당신의 밥상 위 그 장, 혹시 진짜처럼 보이는 가짜는 아닌가요?